이게 무슨 소리야?
왜 말을 똑바로 못해요? 친구 많아지고 싶어요? 친구 많아지는 법 알려드릴까요?
네.
지금 롭을 끄고 밖에 나가서 친구 사귀세요.
오, 그러셨어요?
용기가 없어요.
용기가 없어요? 음, 도와드릴까요?
아니야.
어? 친구 없으신 분 핑크 머리 갑시다.
저 해주세요.
오케이.
그래도 누구의 명령을 따르는 건 아니야. 명령을 시킨다면 너를 보낸다.
갑자기 I에서 E가 되네.
Fuck you!
저 방금 판에 어떤 찌질이
안녕하세요.
여기는 다 친구 있으신가요? 고민 상담 해줄게요.
고민은 친구가 너무 못생겨서 친하게 지내기 싫은데 자꾸 친하게 지내고 싶어해요.
그 고민의 해결 방법은?
죽여요?
나쁘지 않은 방법이네요. 아니면 가까운 성형외과에 가서 거기서 칼을 훔친 다음 그 친구를 찔러요.
잠시 후.
기분이 너무나 좋아요.
왜 빡빡이가 됐어요?
약을 잘못 먹어서 빡빡이가 됐어요.
어?
그럼 님은요?
저는 전판에 친구 없는 놈을 만났는데 걔 때문에 스트레스 받아서 머리가 다 빠졌어요.
탈모핑!
뭐였지?
친구야, 너 귀엽다. 애인 있어? 없으면 너 내 거 하자.
좋다.
저 아시는 분?
몰라요. 성별이 뭐예요?
전 남자용. 님은요?
여자요.
저요? 남자요. 근데 현실에서 몇 명 애들이 저 귀엽다고 해요.
뭐래?
남자애들.
이게 무슨 소리야?
그 친구분들 게이예요? 조심하세요. 언제 당할지 몰라요. 저도 어제 목욕탕에서 비누를 줍다가 어떤 남성분이 다음 이야기는 천 원씩 거둘게요.
시.
안 기모지?
님들 몇 살이에요?
귀여운 만살.
너 죽을래 씨발 새끼야!
전 다섯 살이에요.
Come on come on come on 닦이러.
거기 빡빡이님 가만히 좀 있어요.
기분이 너무나
계속 움직이면 저 좋아하는 거.
응 아니야, 응 아니야 아니야, 응.
어머. 여친 생겼다.
꺼져!
님들 저 유명해지고 싶어요.
그럼 연예인 콘서트에서 난리치면 돼요. 그럼 유명하짐.
님들 언젠가는 님들이 절 알 수 있게 더욱 노력할게요.
이름 딱대.
이름이요? 김빡빡이요.
어허.
웃어? 내 이름 가지고 웃어?
김빡빡님 구독자 스물아홉 명이시네요.
맞아요. 스물아홉 명이에요. 구독해주실래요?
네, 구독함.
저 김빡빡 아니에요. 저 학부이긴 한데 알려줘요.
네.
레키알엑스라고 쳐봐요.
구독하게 이름 알려주세요.
알려드렸잖아요.
뭐예요?
레키알엑스예요.
레키알 뭐라고요?
레키알엑스라고.
저 나갈래요.
왜요? 가지 마요.
유명인이네요. 저희 영상에 나와요?
지금부터 재밌게 해주시면 영상에 나오게 해드릴게요. 절 웃겨주세요.
싫어요.